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경제 대국들이 무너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십억 명의 삶이 바뀌고 글로벌 시장이 요동치며 새로운 세계 질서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특히 세계 2위 경제 대국인 중국에서 말이죠. 최근 몇 년간 수많은 전문가들이 중국의 경제적 몰락을 예측해왔습니다. 현실은 그들의 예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경제 체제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감정과 편견을 배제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만으로 말이죠. 1980년대 초 개혁 개방의 문이 열렸을 때 아무도 지금의 중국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당시 33만 명의 작은 어촌 마을이었던 선전이 이제는 1800만 명이 거주하는 메가시티로 변모했죠. 이 도시의 GDP는 2018년 홍콩을 추월했고 현재 세계 8위의 도시 경제 규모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런 놀라운 성장 뒤에는 어떤 대가가 따랐을까요? 무엇보다 중국은 이런 급격한 성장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는 가정하에 모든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정부의 5개년 계획부터 개인의 투자 결정까지 모든 것이 두 자릿수 성장을 전제로 만들어졌어요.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지난 40년간 연평균 9% 이상의 성장률을 기록했던 중국이 이제는 5% 성장에도 만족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거든요. 서구 선진국들이 이말서 3% 성장률을 목표로 하는 것을 고려하면 5%도 충분히 인상적인 수치이지만 중국에게는 위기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경제 계획이 두 자릿수 성장을 전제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개인부터 지방정부, 대기업까지 모두가 높은 성장률이 계속될 것이라고 믿고 투자와 차입을 결정했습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이런 확신은 더욱 강해졌어요. 중국의 인구 변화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중국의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거든요. 2022년 중국의 인구는 전년 대비 85만 명이 감소했습니다. 한 자녀 정책의 후유증으로 고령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고 농촌에서 도시로의 인구 이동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무한히 확장될 것이라고 여겨졌던 시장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수백만 명이 살 수 있도록 건설된 신도시들이 유령도시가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몽골의 오르도스 칸바시 신도시는 100만 명을 수용할 수 있지만 실제 거주자는 10만 명도 안 됩니다. 이런 유령도시가 전국에 50개 이상 존재한다는 추정도 있어요. 천진의 비나이 신구, 허난성의 조양 신도시, 장수성의 창저우 신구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부동산 문제를 빼놓고는 중국 경제를 논할 수 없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 제공을 넘어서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 역할을 해왔어요.
GDP의 30%가 부동산 관련 산업에서 나올 정도니까요. 미국의 경우 15에서 18% 정도인 것과 비교하면 얼마나 의존도가 높은지 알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베이징이나 상하이 같은 대도시에서 평균 주택 가격이 연평균 소득의 46배에 달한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기준으로 뉴욕은 12배, 런던은 15배 수준이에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런 터무니없는 가격에도 집을 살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다른 투자처가 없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주식시장은 역사적으로 좋은 수익을 내지 못했고 PEP 대출 같은 대안 투자는 정부의 단속으로 사라졌어요. 결국 부동산만이 유일한 재산 증식 수단이 된 거죠. 여기에 호구제도라는 특수한 시스템이 더해집니다. 중국에서는 집을 사지 않으면 그 도시의 정식 주민으로 인정받을 수 없고 자녀 교육이나 의료 서비스 같은 기본적인 공공 서비스를 받기 어려워요. 이런 상황에서 지방 정부들은 토지 사용권 판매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얻어왔습니다. 작년 한 해에만 8조 4천억 위안, 약 1조 3천억 달러의 수익이 발생했어요. 문제는 이런 수익 구조가 지속적인 부동산 개발을 전제로 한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집을 사야 땅을 팔 수 있고 땅을 팔아야 지방정부가 운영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이런 시스템을 토지 재정이라고 부르는데 전체 지방정부 수입의 40% 이상이 여기서 나옵니다. 교육, 의료, 인프라 구축 등 모든 공공서비스가 부동산 개발에 의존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 모든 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과 장기간의 봉쇄 정책은 경제에 큰 타격을 입혔어요. 공식 발표된 확진자 수는 낮았지만 극단적인 방역 조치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막대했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 기간 동안 상하이는 2개월간 완전히 봉쇄되었고 이로 인한 경제적 손실만 460억 달러에 달했다는 추정이 있어요. 전국 단위로 계산하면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젊은 층의 실업률이 급증했고 탕핑, 평상시 누워있기 현상까지 나타났어요. 이는 젊은이들이 고강도 노동을 거부하고 최소한의 생활에 만족하려는 소극적 저항의 표현입니다. 2023년 6월 중국 청년 실업률은 21.3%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공식 통계이므로 실제 수치는 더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 대학 졸업생 1,108만 명이 취업 시장에 쏟아졌지만 일자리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중국의 부채 문제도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국가 부채가 GDP 대비 77% 정도로 그리 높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지방정부 부채까지 합치면 GDP의 200%를 넘어서고 국유기업의 부채까지 포함하면 300%에 육박합니다. 여기에 가계 부채까지 더하면 총 부채 규모가 GDP의 360%에 달한다는 추정도 있어요. 특히 지방정부의 숨겨진 부채가 심각합니다. 지방정부 융자 플랫폼 LGFV를 통해 우회적으로 차입한 부채가 55조 위안, 약 7조 7천억 달러에 달한다는 분석도 있어요.
더 놀라운 건 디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물가가 내려가면 좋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경제학적으로는 매우 위험한 신호예요. 디플레이션은 소비자들이 지출을 줄이고 있다는 뜻이고 이는 경제활동 전반의 위축으로 이어집니다. 사람들이 내일 더 싼 값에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오늘 소비를 미루게 되죠. 기업들도 가격을 낮춰야 하니 직원들의 임금을 줄이거나 해고를 고려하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경제 전체가 수축하는 디플레이션 spiral에 빠질 위험이 있어요. 2023년 7월 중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전년 동월 대비 0.3% 하락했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PPI는 4.4% 떨어져서 더 심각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중국 경제가 곧 붕괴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중국의 경제 데이터가 얼마나 신뢰할 만한지 살펴봐야 합니다. 중국의 경제 통계는 오랫동안 신뢰성에 의문이 제기되어 왔어요. 지방 공무원들은 상급 기관의 좋은 성과를 보고하려는 유인이 크고 이런 과장된 보고가 위로 올라가면서 국가 통계 전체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랴오닝성의 전 당서기는 2017년 GDP 수치가 순전히 인위적이라고 공개적으로 인정한 바 있어요. 대신 전력 소비량, 철도 화물 운송량, 은행 대출 규모 같은 조작하기 어려운 지표들을 보는 게 더 정확하다고 했죠. 또한 야간 위성사진을 통해 경제활동을 측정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대안적 측정 방식들은 중국의 성장률이 공식 발표보다 낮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시카고 대학의 루이스 마르티네즈 교수는 야간 조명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독재 국가들이 평균 35%까지 경제 지표를 과장하는 경향이 있다고 발표했어요. 중국의 경우 1993년부터 2012년까지의 성장률이 실제보다 2배 이상 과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이런 분석에도 한계가 있지만 적어도 공식 통계만 믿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미국의 중국 경제 전문가인 마이클 페티스 교수는 중국의 실제 GDP가 공식 발표의 60배에서 70피 수준일 수도 있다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반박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당장 붕괴할 가능성은 낮다고 봐야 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는데 우선 중국은 아직도 상당한 경제적 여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3조 4천억 달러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외환 보유고가 있고 이는 금융 위기 상황에서 강력한 완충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은행 뱅크런이 발생하더라도 정부가 직접 개입해서 막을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다는 뜻이죠. 중국의 국가 부채 비율이 77%로 미국 129%, 일본 263%, 이탈리아 154%에 비해 상당히 낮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숨겨진 부채를 고려하면 실제로는 더 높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에요. 또한 중국은 현재 서구와 달리 인플레이션 문제를 겪지 않고 있어서 통화 정책에 여유가 있어요. 실제로 중국 인민은행은 글로벌 추세와 반대로 금리를 인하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 침체를 막기 위한 정책적 수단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의미예요. 미국이나 유럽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 인상에 묶여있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정치적 측면에서도 중국 정부는 강력한 통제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민 불안이 발생하더라도 이것이 체제 전복 수준으로 발전하기는 어려워 보여요. 오히려 사람들은 정부의 문제 해결을 요구하는 방식으로 불만을 표출하고 있고 정부도 이런 요구에 어느 정도 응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로 코로나 정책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커지자 급격히 정책을 전환했죠. 중국과 일본의 비교도 자주 나오는데 두 나라가 비슷한 경제발전 과정을 겪었다고 해서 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려워요. 중국은 일본이 경제 침체를 겪기 시작했던 1990년대와 비교해서 아직도 훨씬 가난한 나라입니다. 1995년 일본의 1인당 GDP가 4만 5천 달러였던 반면 현재 중국은 진 2천 달러 수준에 불과해요. 즉, 성장할 여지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중국의 도시화율은 65% 수준으로 선진국의 80에서 90%에 비해 낮고 서부 지역의 발전도 여전히 초기 단계예요. 무엇보다 중국이 완전히 붕괴한다면 그 여파는 전 세계에 미칠 것입니다. 중국은 호주, 브라질, 칠레 등 원자재 수출국들의 최대 고객이고 동시에 전 세계에 저가 제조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중국 경제가 갑자기 멈춘다면 글로벌 공급망이 마비되고 인플레이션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아이폰, 나이키 운동화, 테슬라 자동차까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제품들의 상당 부분이 중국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독일 자동차 회사들은 매출의 40% 이상을 중국 시장에서 올리고 있고 애플도 중국이 두 번째로 큰 시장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 경제의 급작스러운 붕괴는 전 세계 경제에 재앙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중국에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최근 기록적인 폭염과 가뭄으로 양쯔강 유역의 산업활동이 크게 위축되었어요. 양쯔강 유역은 중국 경제의 핵심 지역으로 175개 도시가 이 강을 중심으로 발달해 있습니다. 만약 양쯔강 경제권이 독립국가라면 미국, 중국에 이어 세계 3위의 경제 규모를 자랑할 정도예요. 2022년 여름 극심한 가뭄으로 양쯔강 수위가 역대 최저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수력 발전량이 급감했습니다. 쓰촨성은 공장들의 전력 공급을 중단하라고 명령했고 이로 인해 애플, 토요타 등 글로벌 기업들의 공급망에 차질이 생겼어요. 식량 안보 문제도 심각합니다. 중국은 이미 많은 식료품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기후 변화로 인해 국제 곡물 가격이 급등했어요. 중국은 세계 대두 수입량의 60%, 옥수수 수입량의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돼지고기 소비량도 전 세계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예요. 이런 상황에서 식료품 가격 상승은 중국 경제에 큰 부담이 됩니다. 중국 국민들이 서구 기준으로는 아직 가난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식료품 가격 상승이 미치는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도시 거주자들도 소득의 상당 부분을 식비에 지출하고 있거든요. 제조업 경쟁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중국 근로자들의 임금이 상승하면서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등 다른 국가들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2010년 중국 제조업 근로자의 평균 임금은 시간당 1.36달러였지만 2020년에는 6.5달러로 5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베트남은 0.7달러에서 2.3달러로 올랐지만 여전히 중국의 절반 이하 수준이에요. 코로나19로 인한 운송비 급등도 중국 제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2021년 상하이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컨테이너 운송료가 2,500달러였는데 2022년에는 2만 달러로 8배나 뛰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생산 기지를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로 옮기고 있어요. 애플도 아이폰 생산의 일부를 인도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도 중국 경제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시작된 무역 전쟁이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계속되고 있어요. 반도체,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미국의 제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제재는 중국 기업들에게 큰 타격을 주고 있어요. 화웨이는 구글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게 되면서 해외 시장에서 스마트폰 점유율이 급락했습니다. SMIC 같은 중국 반도체 기업들도 최첨단 장비를 구입하는 데 제약을 받고 있어요. 중국 정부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쌍순환 전략을 통해 내수 시장을 확대하고 대외 의존도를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또한 신에너지 자동차, 인공지능, 바이오 기술 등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BYD는 테슬라를 제치고 전기차 판매 1위를 차지했고 바이트댄스는 틱톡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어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이 중국의 즉각적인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중국은 여전히 거대한 내수시장을 보유하고 있고 기술 발전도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어요. 14억 명의 인구는 그 자체로 거대한 시장입니다. 중산층 규모만 4억 명에 달하고 이들의 구매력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명품 소비에서 중국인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35%에 달할 정도입니다. 무엇보다 정부가 강력한 개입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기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4조 위안의 대규모 부양책으로 위기를 극복했죠. 물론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당시에는 부채 수준이 낮았고 성장 여력이 충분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하지만 여전히 정책 대응 능력이 있다는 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해도 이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현대 경제는 10년 주기로 호황과 불황을 반복하는데 불황기에는 비효율적인 기업들이 도태되고 경제 전체의 효율성이 높아지거든요. 중국도 이런 과정을 통해 부동산과 인프라에 과도하게 의존했던 구조에서 벗어나 더 지속 가능한 경제 모델로 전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소비와 서비스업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어요.
2022년 중국 GDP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55%로 투자의 45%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바람직한 변화라고 볼 수 있어요. 서비스업 비중도 54%로 제조업을 앞서고 있습니다. 중국의 기술 혁신 능력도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2022년 중국은 미국을 제치고 특허 출원 1위 국가가 됐어요. 물론 특허의 질적 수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지만 양적 측면에서는 분명한 성과입니다. 알리바바, 텐센트, 바이트댄스 같은 기업들은 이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핀테크와 전자상거래 분야에서는 오히려 미국보다 앞서 있다는 평가도 받고 있어요. 위챗페이나 알리페이 같은 모바일 결제 시스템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발달한 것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길거리 노점상도 QR코드로 결제를 받을 정도로 디지털화가 진행됐어요. 환경 문제 해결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의 태양광 패널 생산국이자 전기차 시장을 보유하고 있어요. 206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물론 이런 목표가 실현 가능한지는 의문이지만 적어도 방향성은 올바르다고 봅니다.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친환경 기술 개발에 나서고 있어요. 인구 문제도 정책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 자녀 정책을 도입하고 육아 지원을 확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미 저출산이 사회 문화로 정착한 상황에서 정책만으로 출산율을 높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중국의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당장 경제가 무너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이나 독일도 인구 감소를 겪고 있지만 여전히 선진국이죠. 중요한 건 인구의 질, 즉 교육 수준과 생산성입니다. 이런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서 보면 중국 경제가 당장 붕괴할 가능성은 낮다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물론 성장률 둔화와 구조적 문제들은 분명히 존재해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한국도 1990년대 후반 외환 위기를 겪으면서 고도성장 시대가 끝났지만 결국 위기를 극복했죠. 결국 중국이 직면한 문제들은 성장 모델의 전환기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봐야 합니다. 급속한 성장 뒤에는 반드시 조정 과정이 따르죠. 중요한 건 이런 조정이 질서 있게 이루어지느냐 아니면 혼란 속에서 이루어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의 대응 능력과 국민들의 인내심을 고려할 때 질서 있는 전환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물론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예상치 못한 외부 충격이나 정책 실패로 인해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재로서는 급작스러운 붕괴보다는 점진적 조정이 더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중국이 당장 붕괴할 것이라는 극단적인 예측보다는 성장 둔화와 구조조정을 겪으면서도 안정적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라는 전망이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의 변화는 단순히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안이니만큼 감정적 판단보다는 냉정한 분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